네, 오늘의 긍정확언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긍정확언은 조금 세속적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돈입니다. 돈. 그래서 구체적인 액수도 있는데요. 3억. 네, 3억이라는 돈을 마련해 보자. 네. 3억이라는 액수의 이유는 있는데요. 이유는 그거는 일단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3억을 이제 모아야겠다고 생각이 든 이유는 어떤 계기, 오늘 계기가 있었는데요. 회사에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이제 그 얘기를 나눴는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그 방향은 답이 아닌 것 같고, 뭔가 이게 약간, 이게 핀트가 약간 어긋나 있지 않나. 근데 이제 위에 사람들의 결정인 부분들에 있어서 드리니까 그 위에 사람들의 결정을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 위치에 있진 않으니까 그냥 뭐 답답해 하기만 하고 어떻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마음은 진짜 뭔가 열불나고, 아, 내가 만약에 저 위치에 있었으면 저러지 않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까지만 했지만, 뭐 거기까지 올라갈 생각도 뭐 없지만, 어쨌건 위에 사람들이 시키는 거를 그냥 따라야 되는 그런 평사원, 그러니까 진짜 아래 위치에 있는 사원들은 그걸 따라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윗사람들의 그 판단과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통찰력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 그렇지 않다라는 결론을 스스로 냈습니다. 아, 위에 사람들은, 그러니까 우리 회사의 위에 사람들은 뭔가 통찰력이 있지도 않고 판단력이 좋지도 않고 별로다. 근데 거기 밑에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지낼 수는 없다. 뭔가 힘든 일을 하더라도 내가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이걸 이렇게 하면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으로는 즐겁게 해내고 그 성취감을 느끼고 그럴 수 있는데, 이게 뭐 해도 이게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이걸 하면은 내가 보기에는 뭐 진취적으로 나아가는 길도 아닌데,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여긴 안 되겠다. 나가야겠다. 그냥 이 신분을 벗어나야겠다. 뭐 물론 다른 회사에 가서 좋은 사람, 좋은 윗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판단을 하는 진짜 저 위에 상사들까지 결부돼서 그러면은 회사 생활을 좀 더 행복하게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그 세계에서 아예 벗어나겠다. 그런 결심을 했습니다. 근데 결심을 했지만 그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결국에는 제가 그 금액을 언제까지 모으느냐 요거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긍정확언은 내년까지 3억을 모으는 건 힘드니까 현실적으로 뇌가 그래도 현실적으로 이건 가능하다. 계속 이 끈을 놓지 않을 수 있도록 무의식이 아, 이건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속 이 머리 회전을 굴려서 아, 이거는 가능해 가능해 하면서 이게 막 어떻게 하면은 그 가능성을 계속 끌어모으고 할 수 있을까를 계속 궁리하기 위해서 내년까지 1억을 하겠습니다. 내년까지 1억을 모으겠다. 내년 순수하게 내 돈만으로, 그러니까 내년이란다. 올해 25년 동안 1억을 벌어내겠다. 내가 순수하게 내가 가진 자본이 1억, 25년 동안 1억을 만들어내겠다. 그래서 오늘의 긍정확언은 올 한 해 1억의 종잣돈을 만들어냈다.